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으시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다니시는 주님, 오늘 주님의 귀한 종들을 성별하여 직분을 맡겨주셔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엘리사에게 주셨던 갑절의 영감을 주시고 이사야의 환상과 예레미야의 눈물을 주시고 바울의 충성과 가이오의 섬김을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양무리의 본이 되게 하시고 교회가 부흥하고 자신이 복을 받는 섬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무릎 꿇은 종들을 권능의 손으로 붙드사 믿음의 담력을 허락하시고 건강을 주시고 가정의 평안과 사업의 번영도 허락해 주셔서 범사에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곽성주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김갑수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김기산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문상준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변정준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심춘섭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안국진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원지훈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이은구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정기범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황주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고민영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김미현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김상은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김수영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김숙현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문영숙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박선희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오현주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유예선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